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안녕하세요. 엠제이 디자이너입니다. 왜 갑자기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이 모양, shape에 있어서 연동이 되는 수업을 하냐고요? 자, 그 이유는 이와 같습니다. 포토샵의 Direct Selection Tool, 직접 선택 도구는 일러스트레이터의 선택 도구보다 뭐랄까 약간 디테일한 수정 기능? 음, 한층 떨어진다는 그런 기능? 음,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기능? 이걸 뭐라고 이야기해야 돼? 뭐 아무튼 이 부분은 해보면 아십니다. 오늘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영상 밑에 유알엘 주소를 타고 들어가서 수업에 필요한 데이터를 다운받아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포토샵의 Direct Selection Tool, 직접 선택 도구에 대해 알아보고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의 Shape 연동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왼쪽 Create New, 새로 만들기 클릭, 상단 웹 클릭하시고 Web Large, 웹 대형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바로 Rectangle 사각형 도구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단축키 U를 눌러주시면 바로 Rectangle Tool 사각형 도구가 선택이 되고요. 자, 박스를 만들어 볼게요. 자, 색이 없어 가지고 색을 먼저 넣어주고 선의 색깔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toolbar를 확인해 보면 이렇게 검정색 선택 도구가 있지요. 지난 포토샵 수업 때 이 기능이 일러스트레이터의 Selection Tool 선택 도구 기능을 한다고 이야기했었는데, 아무튼 이 검정색 화살표 위에 마우스를 꾹 누르시면 Direct Selection Tool 직접 선택 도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녀석을 선택을 해 보도록 할게요. 단축키는 A이고요. 이 상태에서 Path 선택 도구로 바꾸고 싶다면 Shift A 키를 눌러주시면 바뀌어집니다. 다시 Shift A를 눌러서 Direct Selection Tool로 바꾸도록 할게요. 영상 초반에 이야기했듯이 일러스트레이터의 Direct Selection Tool 직접 선택 도구와 비슷합니다. 자, 점을 잡고 움직이시면 This operation will turn a 어쩌고저쩌고가 나오는데, 이 내용은 라이브 모양을 일반 path로 바꿔줄까요? 라는 경고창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뭔 뜻이냐면 사각형, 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타원을 만들 때 Properties 속성창에서 이렇게 모양을 수정하는 형식을 라이브 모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Yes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mask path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겠냐고 경고창이 뜬 거랍니다. 씨에스 육 버전만 해도 Shape 모양을 항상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씨씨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렇게 모양도 수정할 수 있게 포토샵이 배려를 해준 것이죠. 자, 두 번째 차이는 모서리를 둥글게 둥글게 만드는 기능이 없습니다. 자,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땡그란 점을 잡고 모서리를 둥글게 만들었는데 포토샵은 안 됩니다. 이 점이 참 아쉽긴 해요. 뭐 끝을 둥글게 만들게 하려면 할 수는 있겠죠. pen tool로 만들어서 해도 되고, 아니면 path로 마스크를 씌워서 해도 되고, 만드는 방법은 엄청 다양해요. 대신 손을 좀 더 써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아이콘이나 디테일한 모양을 만들고 나서 포토샵으로 불러와 배치를 해 놓았다가 수정이 필요할 때 다시 수정해서 저장하면 끝나는 거예요. 뭔 말인지 모르시겠죠? 자, 이제 해봅시다. 자, 우선 일러스트레이터부터 키도록 할게요. 컨트롤 N을 누르게 되면 New Document, 새 문서창이 나옵니다. 컨트롤 N 단축키가 왼쪽 Create New, 새로 만들기의 단축키입니다. 자, 오늘은 포토샵에서 웹용으로 작업을 할 것이기 때문에 상단에 웹, 여기 웹을 선택해 주시고 웹 large, 웹 대형을 더블 클릭해서 작업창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박스를 하나 만들고요. 색이랑 선의 옵션을 좀 바꿔 볼게요. 자, 좀 굵기도 좀 많이 주고. 자, 이렇게 박스를 하나 만들고요. 단축키 V를 누르시고 선택 도구로 돌아오세요. V를 눌렀는데 선택 도구로 안 돌아오시면 한영키를 한번 눌러 보시고 V를 눌러 보세요. 그럼 되실 거예요. 자, 이 모양을 선택을 한 다음 컨트롤 C 복사하기, 포토샵으로 돌아와서 컨트롤 V 붙여넣기. 그럼 path 붙여넣기 창이 나오죠. 자, 여기서 선택을 잘해야 합니다. 우리는 Smart Object, 고급 개체로 선택을 해야 합니다. 픽셀, path, Shape Layer 등이 이렇게 있는데 픽셀은 그림으로 불러오는 것이고요. Path는 path mask식으로 불러오는 것이고, 모양 layer는 왼쪽 toolbar의 모양이랑 똑같이 불러오는 거예요. 그럼 이 세 가지들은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Smart Object, 고급 개체로 선택해 주시고 오케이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크기, 회전, 위치 등을 먼저 지정해 줄 수 있게 변형 박스가 나타나고요. 자, 위치랑 크기랑 회전 시켜 주시고 키보드 엔터키를 눌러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잘 쓰고 있다가 한쪽 모서리를 둥글게 하고 색이랑 선을 좀 바꾸고 싶다. 그럼 레이어 패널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가지고 온 레이어를 먼저 찾으시고 이쪽 작은 네모칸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자기가 알아서 일러스트레이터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모양을 수정을 하고 키보드 컨트롤 S 저장, 저장을 꼭 하셔야 돼요. 키보드 컨트롤 S 저장을 하시고 포토샵으로 돌아오면 모양이 알아서 자동으로 바뀌죠. 다시 더블 클릭, 수정, 저장. 다시 보면 짠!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럼 꼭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한 것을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해야 할까요? 미리 만들어 놓은 아이콘을 포토샵에 불러와서 진행할 수는 없나요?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다운받으신 일러스트레이터 돋보기 소스를 불러올 거예요. 대신 오픈으로 불러온 것이 아니고 현재 작업하고 있는 이 창에, 이 작업창에 바로 불러올 겁니다. 다운받은 폴더를 여시고 돋보기 데이터를 마우스로 잡아서 이쪽 작업창 안으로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이런 창이 나오게 되는데 아무거나 뭐 선택해도 상관은 없지만은 되도록이면 bounding box, 뭐 테두리 상자나 아트 박스, 이미지 상자로 불러와 주셔야 합니다. 이유는 현재 이 아이콘을 불러올 때 이렇게 오브젝트 크기로 불러올 것인지 작업창 크기로 불러올 것인지 설정해 주는 것인데, 되도록이면은 오브젝트 크기에 딱 맞춰서 불러오는 것이 좋겠죠. 자, 오케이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아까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붙여오기와 똑같이 크기, 회전, 위치를 지정해주는 변형 박스가 딱 나타나게 됩니다. 자, 조금 이렇게 만져주시고 위치 이렇게 좀 가져다 놓고 바로 엔터키 누르도록 할게요. 수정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레이어 패널에 돋보기 레이어를 찾으시고 작은 화면 사각형을 더블 클릭해주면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그냥 무시하시고 오케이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럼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색을 바꿔주고 회전도 좀 해주시고 박스로 이런 것 좀 넣어줄까요?
자, 컨트롤 S 저장을 해주시고 포토샵을 확인을 해 보시면 짜잔! 이렇게 자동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포토샵의 Direct Selection Tool, 직접 선택 도구는 일러스트레이터의 거의 같은 기능으로 사용하지만 몇 가지 제약이 따른다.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한 Shape, 모양을 불러와서 좀 더 쉽고 편하게 모양 레이어를 작업할 수가 있다. 포토샵은 간단한 모양이나 이모티콘을 만들 때 사용하시고, 디테일하고 손이 많이 가는 모양을 만들 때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을 해주는 것이 좋다. 다음 수업은 애프터 이펙트와 프리미어 프로의 선택 도구 관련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드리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easy to set a young heart on the run, to see it crashing out the sky, falling one by one. Walking.